부겐베리아 꽃이 예쁘게 피었습니다. 여기 대구 수목원 선인장 하우스에 들어왔습니다. 오늘 2월 4일, 원래는 오늘이 입춘인데 입춘이 2월 3, 4, 5일 중에 항상 되니까 윤달이나 여러 가지 상황상 어제 2월 3일이 입춘이었습니다. 오늘 2월 4일이 입춘이 될 때도 많이 있거든요. 오늘 원래 어제 입춘, 오늘도 입춘이나 마찬가지죠. 이렇게 꽃이 예쁘게 피었어요. 예전에 더 예쁘게 되어 있을 때는 부겐베리아가 여기 입구에서 보면 쫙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 아치형으로 이렇게 부겐베리아가 여기 지금 피고 있는 중이라서 그런데요. 완전히 만발했을 때는 이게 주홍빛으로 완전히 아치형으로 되어 있어요. 뒤쪽에는 또 꽃분홍으로 이렇게 부겐베리아가 예쁘게 피어 있네요. 옆에도 원형으로 이렇게 지금 원형으로 보이죠. 햇빛이 눈이 부셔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아주 예뻐요. 하우스가 이렇게 겨울이라서 그 수목원 안에 다른 곳에는 꽃이 별로 없어요. 여기 선인장 하우스에 부겐베리아가 좀 많이 피어 있어요. 다른 것들은 아직 꽃이 많이 피지는 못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수목원 안에 있는 선인장 하우스와 또 여기 말고 두 개의 하우스에 종교 관련 식물원이 또 원투 있어요. 거기 종교 관련 식물원 거기를 촬영해서 거기 싯딤나무와 또 뭐 로렘나무 여러 가지 나무들이 성경에 있는 나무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크리스찬이다가 보니까 그 종교 관련 식물들을 보니까 굉장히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가서 또 찍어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부겐베리아는 따뜻한 곳에서 피는 거라서 저도 많이 베란다에서 키웠는데 겨울에 좀 더 예쁘고 여름이 도리어 관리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예전에 제가 꽃들을 꽃말과 함께 많이 올려드렸는데 소츠에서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조금 꽃을 보면서 힐링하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들어서 여기로 왔어요. 다들 요즘 힘드시잖아요. 심적으로. 힘들지 않다 이렇게 마인드 컨트롤 잘하는 거죠. 여기 아주 너무 예뻐요. 누가 그러잖아요. 마인드 컨트롤 하려고 아우 힘든 세상에 썩지 말아야지 해놓고 또 뒤돌아서서 또 신경 쓰고 신경 쓰고 이렇게 해가지고 스트레스 받는다고요. 아우, 여기 너무 예뻐요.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부겐베리아 꽃을 바라보면서 웃으면서 행복하면 좋겠어요. 예, 제가 운동하러 가려고 하다가 이리로 왔는데 어차피 우리는 일상을 나누는 거잖아요. 탁구 운동화가 떨어져서 하나 주문해 놓고 또 메이커니까 또 수리한다고 또 본드 사고 이렇게 이제 이리로 들어왔는데 참 살기 좋은 시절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배가 고파서 힘들다는 게 아니고요. 마음이 힘들면 배가 고픈 건 마음이 힘든 것보다 더 힘들죠. 그렇지만 마음이 힘든 것도 배고픈 거 못지않게 정말 힘들어요. 너무 예뻐요. 이야, 햇빛을 받으니까 너무 예쁘죠. 부겐베리아의 매력은요, 꽃 속에 꽃이 있다는 거잖아요. 여기 보세요. 꽃 속에 또 다른 꽃이 보이시죠? 이렇게 세 송이가 꽃인데 또 꽃이, 꽃 세 송이가 이렇게 있어요. 요거는 꽃분홍, 예, 주홍색인데 부겐베리아도 색깔이 많더라고요. 흰색도 있고 진달래색도 있고 주홍색도 있고 색깔이 엄청 많은데 이 수목원은요, 대구 수목원은 원래 여기가 엄청 넓은 쓰레기 매립장이었어요. 거의 한 30년 전 저희가 이거 생길 때부터 여기로 왔었는데 수많은 쓰레기 매립장이었던 것을 다 메워서 옛날에 문시장이 있을 때 이거를 했는데 정말 잘했다 싶어요. 업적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치인들도 조금 더 이렇게 나라의 번영과 발전을 위해서 이래 또 해놓으면은 대대의 업적이 남잖아요. 네, 이렇게 민생을 살피는 일에 하면 참 좋겠는데 제가 정치인이 안 되어봐서 모르겠습니다. 올라가면 야욕이 먼저 앞서고 또 모든 욕심에 이끌리게 되죠. 그래서 그 한 사람 한 사람 위해서 우리가 기도합니다. 네, 여기 이제 부겐베리아 구경하고 여기 좀 하우스 선인장도 엄청 크죠. 이야, 제주도 같아요. 이 선인장들도 기록돼 있는 것을 보니까 어떤 분이 수성구에 사는 어떤 분이 다 기증을 한 것들이 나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집에서 키우기가 참 힘든 것들을 또 시에 바쳐갖고 많은 분들이 보게 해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요거는 선인장인데, 예전엔 제가 이름을 좀 적어줬는데, 기린초도 요렇게. 아, 기린초도 예쁘죠? 아, 기린같이 생겼어요. 쭉 목이 키워가지고 기린같이 생겼는데 도란도란 모든 마음의 무거운 짐들을 내려놓고 잠시 하우스 안에 꽃을 보면서 힐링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예전엔 여기 선인장 꽃이 넝쿨로 올라온 것이 있었는데 그것은 없어져 버렸네요. 아, 여기는 지금 공사를 하는 중인가 봐요. 직원분이 막 선인장을 다 따듬고 계셔요. 다 이렇게 잘라서. 이것들은 다 버리는 건가요? 아니죠. 다른 데 또 심으시겠죠. 선인장은 접목해서 꼽아 놓으면 사니까. 아, 우리가 와서 예쁘다 하고 구경하지만 누군가의 손길이 가닿지 않으면 절대로 유지할 수 없는 일이죠. 꽃이 한 송이 피는 거 누군가의 손길과 비 한 모금이 뿌려지지 아니하면 피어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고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세상에 많은 직업이 있지만 모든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직업이 좋은 것 같아요. 봉사 직업, 또 헌신하는 직업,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좋은 것 같아요. 아, 여긴 또 엄청 예쁘죠? 이야, 여긴 부겐베리아가 엄청 큰 부겐베리아가 이렇게 있어요. 아, 여기도 엄청 크죠? 이야, 하늘에 닿을 만큼 엄청 큰 게, 봄이 오는 소식, 봄 소식을 오늘 찍으려고 온 거예요. 그래서 아, 봄이 오는 이 소식에 봄 음악이 들리면 더 좋겠죠? 이야, 부겐베리아가 지금 요거 지금 한창 피어나는 것 같아요. 이게 절정에 이르면 지금 요거 새순이 막 돋아나잖아요. 이렇게 보이죠? 새순이 막 보이는데, 아, 마이크를 꺼볼 걸 그랬네요. 아, 이게 절정에 이르고 나면은 또 좀 지저분하게 이렇게 잎이 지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아, 너무 예뻐요. 이런 거 찍을 수 있어서 감사해요. 때를 놓치지 않고 예쁜 꽃을 찍을 수 있는 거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때를 딱 맞춰가지고 와야만이 이 예쁜 꽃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가끔 오면은 꽃이 절정을 지나가지고 막 흐드러져 있어요. 그럴 때는 아우 때를 맞춰 오기 쉽지 않네 하고 또 나가곤 하는데, 여긴 이렇게 와, 꽃천지예요. 마치 산에 진달래가 핀 것 같아요. 예, 마치 멀리서 보면 진달래꽃처럼 보이죠. 멀리서 보면. 가까이 보면 부겐베리아예요. 예, 부겐베리아에 관한 시는 별로 없지만 진달래는 김소월의 시가 있죠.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예, 영변의 역사인데 이거는 뭐 진달래는 아니에요. 어쨌건 여긴 부겐베리아 곳곳마다 이렇게 꽃 푸는 거로 원산지가 브라질이에요. 부겐빌리아. 우리가 부겐베리아 이렇게 하는데 붓꽃하고 부겐빌리아 이렇게 돼 있네요. 브라질이 원산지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서 자, 여기 구경하고 저 위에 하우스로 이제 가볼게요. 저 위에 하우스에 가면 종교 관련 식물원에 싯딤나무가 뭐 하는 거죠? 성전 법궤를 만든 거죠. 구약에 법궤를 만든 재료인 싯딤나무도 종교 관련 식물원 안에 있고요. 또 로뎀나무, 그 로뎀나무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서 너무 사는 게 힘들어가지고 죽기를 구하였다는 그 로뎀나무가 저는 엄청 큰 줄 알았거든요. 근데 막상 가서 보니까 로뎀나무가 조그마하던데 아마 이스라엘에는 컸겠죠. 한국하고 기후가 다르니까 그래도 그렇게 생겼구나 하는 것도 뭐 성지순례를 가지 않으면 쉽지 않은데 여튼 거긴 있어요. 조금 후에 종교 관련 식물원에서 다른 식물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서 행복하기를 기도드립니다. 조금 후에 뵙겠습니다. 수목원에 봄이 오고 있어요. 이렇게 얼음장 밑으로 여기 이렇게 보이는데 다 얼어 있어요. 오늘 입춘인데 다 얼어 있는데 얼음장 밑으로 물이 흐르죠. 이제 곧 이 얼음들이 다 녹고 난 후에 예쁜 새싹섭이 돋아날 것입니다. 예, 봄이 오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종교 관련 식물원이라고 있죠. 예, 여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종교 관련 식물원. 예.